도둑 잡기 소동.
맛있는 사과 힐러씨께도 나눠드려야지. 도둑이야!
큰일 났어, 얘들아. 오늘 아침 트래키 창고에서도 누군가 들어온 흔적이 발견됐어. 이걸로 벌써 5번째야. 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하는 걸까?
누군진 모르겠지만 이대로 놔뒀다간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몰라.
맞아. 모두들 앞으로 마을 순찰을 더 열심히 하자.
알았어.
자. 자, 핫. 이 정도면 도둑도 꼼짝 못하겠지?
얘들아, 엄마 왔다.
여보, 무슨 일이야?
피터, 이게 다 뭐 하는 짓이야?
엄마도 참, 이건 도둑을 잡기 위한 함정이라고요.
뭐? 도둑?
아휴, 피터, 도둑은 이 아빠가 잡을 테니까 넌 걱정 안 해도 돼. <laughs>
어머! 여보!
도둑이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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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세요. 도둑이에요, 도둑.
아, 여보, 10분만 더 잘게.
아빠! 창문이 열려 있잖아. 도둑이다! 당장 거기서! 이 도둑아! 거기서! 아야, 아야! 아야.
피터, 무슨 일이야?
아빠, 지금 도둑이 차고에 있어요.
뭐? 도둑?
진, 무슨 일이야?
얘들아, 피터 집에 도둑이 들었대.
어?
모두 지금 당장 출동해줘. 알았어.
알았어.
어? 모두 괜찮아요?
우리는 괜찮은데.
폴리, 지금 도둑이 차고에 있어.
여긴 우리에게 맡기고 모두 물러나 계세요.
알았어.
준비됐어? 꼼짝 마!
뭐야, 고양이잖아.
마을을 발칵 뒤집어 놓은 게 이 귀여운 고양이였다니.
에이, 도둑인 줄 알았네.
피터, 도둑이 들었을 때는 직접 나서면 절대 안 돼. 큰 위협을 받을 수 있거든.
그래서 도둑이 들지 못하도록 예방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 지금부터 어떻게 예방해야 하는지 알려줄게. 집을 나갈 때나 들어올 때는 현관문과 창문을 꼼꼼하게 잠가야 해. 혼자 집에 있을 땐 거실에 불을 켜고 TV나 라디오를 틀어서 여럿이 함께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면 좋아. 모르는 사람이 찾아오면 부모님이 계실 때 다시 와달라고 하렴. 만약 낯선 사람이 들어왔을 땐 당황하지 말고 곧바로 신고해야 해. 알았지?
알았어. 이제부터는 꼭 신고 먼저 할게.
세상에! 이게 다 뭐야! 피터, 당장 치우지 못해!
엄마, 잘못했어요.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나쁜 어른이 거짓말로 속여 데려가는 것을 유괴라고 해요. 혼자 다니거나 어두운 골목길로 다니면 위험하니까 밝은 길로 다녀야 해요.
네!
나쁜 어른들이 억지로 데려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죠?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잘했어요. 꼭 기억하세요.
오늘 장난감 가게에 새로운 슈퍼 드래곤이 들어온대. 빨리 가보자.
<laughs> 슈퍼 드래곤은 내 거라고. 난 지름길로 가야지. <laughs> 좀 어두운데.
이 녀석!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laughs> 배운 대로 잘하는데?
깜짝 놀랐잖아.
선생님께서 어두운 길로 혼자 다니지 말라고 하셨잖아.
조니, 새 슈퍼 드래곤이 나왔어. 서둘러야 해.
뭐? 슈퍼 드래곤? 나 먼저 간다!
야, 같이 가!
다들 여기 좀 봐봐. 옆마을에서 어린이가 유괴될 뻔한 사건이 있었어. 마침 범인의 얼굴이 카메라에 잡혔어.
무섭게 생긴 줄 알았는데 그냥 평범한 아저씨잖아.
유괴범이라고 해서 다 무섭게 생긴 건 아니야. 평소에 알고 지내던 어른들이 아이들을 유괴하는 경우도 있어.
당분간 순찰을 더 강화해야겠어.
그럼 다들 부탁해.
알았어.
알았어.
자, 초코 아이스크림 여기 있다.
고맙습니다.
그런데 넌 혼자 왔니?
제시, 이제 가자.
네, 엄마.
야, 아깝다. 어디 잘 속아 넘어갈 만한 애들은 없나?
아이스크림이다!
안 돼, 조니. 빨리 가야지.
딱 한 개만 먹자.
가자, 조니. 빨리.
오늘은 특별히 아이스크림이 공짜예요.
공짜요?
자, 마음껏 먹으렴.
고맙습니다.
너희들 이름이 뭐니?
전 존이고요. 얘는 피터예요.
<laughs> 어리석은 꼬마들이구만. 참, 너희들 고양이 좋아하니? 내가 아기 고양이를 주웠는데 혹시 키우지 않을래?
제가 키울래요. 제가요.
바로 저쪽에 있단다.
우와!
따라오렴.
조니, 넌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잖아. 내가 키울게.
피터, 너는 이미 버디가 있잖아. 고양이까지 키우겠다고?
그런가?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아차차차, 내가 우체국에 가야 하는데 깜빡했네. 너희들 우체국 가는 길 아니?
그럼요.
브룸스타운은 저희가 전문가예요.
같이 타고 가면서 안내해주겠니?
네. <laughs> 아, 참, 우리 슈퍼드래곤.
맞다.
빨리 가자. 아저씨, 아이스크림 잘 먹었어요?
아이고 배야, 아이고, 아이고.
아저씨,
괜찮으세요?
나 좀 트럭까지 부축해다오. 아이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전 구조대를 불러올게요.
뭐? 구조대? 안 돼! 이리 와! 이제 그만 트럭에 타줘야겠다.
아, 이거 놔요! 안 돼요! 싫어요! 도와주세요!
피터! 누가 좀 도와주세요!
무슨 일이지?
이쪽이에요! 도와주세요!
존이잖아.
아, 이거 놔요!
좋은 말로 할 때 빨리 들어가!
놔요!
야, 꼼짝 마!
그 손 놓지 못해!
아이고, 안 되겠다.
거기서!
괜찮니, 피터?
예. 아!
아이고!
당신을 어린이 유괴범으로 체포하겠어.
아이고, 망했다.
아빠!
다친 데는 없니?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얘들아, 모르는 사람이 말을 걸 땐 항상 조심해야 해. 장난감이나 먹을 것을 사준다며 따라오라고 할 땐 싫다고 단호하게 거절해야 해. 길을 알려달라고 하거나 잃어버린 반려동물을 함께 찾아달라고 할 땐 싫다고 말한 뒤에 자리를 피하는 것이 좋아. 가족 중에 한 명이 크게 다쳤다면서 같이 가자고 할 수도 있어. 그럴 때도 절대 따라가지 말고 가족에게 직접 물어보고 확인해야 돼. 잘 알겠지?
응, 알겠어, 엠버.
응, 알겠어, 엠버. 맞다. 새 슈퍼드래곤 꼭 갖고 싶었는데.
아, 그럼 아빠랑 같이 사러 갈까?
정말요?
아빠, 우리도 같이 가요.
그럼 그럼.
아빠 최고!
최고, 최고!
<laughs>
공놀이 대소동.
간다! 막아! 자, 받아, 찰스!
찰스, 괜찮아?
그러게 잘 좀 봤지.
미안해. 난 정말 운동에 소질이 없나 봐. 공놀이 하나도 제대로 못하고.
어? 그게 아니라.
나 먼저 갈게. 너희들끼리 놀아.
기다려, 찰스. 너도 잘하는 운동이 있을 거야.
그래, 우리 같이 찾아보자.
정말?
자, 이제 됐어.
아유,
괜찮아? 준비 운동 없이 과격한 운동을 하면 다치기 쉬워. 반드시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해서 몸을 풀어줘야 해.
앞으로는 꼭 그렇게 할게.
나도. 그래, 잊지 마.
찰스, 준비됐지? 그럼 간다. 야!
아, 안 돼, 엉덩이! 아우.
아저씨, 괜찮으세요?
아저씨, 괜찮으세요?
죄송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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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받아, 찰스. 헷! 오, 바로 그거야. 잘하는데?
정말?
그럼 슛도 한번 해봐. 알았어. 야! 아, 아깝다.
내가 시범을 보여줄게. 잘 보라고. 하! 하! 이렇게 슛! 안 돼!
조심해! 갑자기 뛰어들면 어떡해? 위험하잖아.
죄송해요.
잘 봤지? 저렇게 하면 안 돼.
살펴야 할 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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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해보자.
더 자신 있게.
야! 오! 어?
어떻게 저기에 끼게 하냐?
<laughs> 공이 없는데 이제 어떡하지? 걱정 마. 나만 믿어, 찰스. 조심해, 피터. 괜찮아. 식은 죽 먹기라고. 조금만 더. 조금만. 아, 됐다. 피터! 떨어질 것 같아. 살려줘. 어?
피터!
구조대를 불러올게. 조금만 참아. 더 이상 못 버티겠어. 안 돼! 위험해!
피터, 괜찮니?
고마워, 엠버.
저렇게 높은 골대에 올라가다니 정말 큰일 날 뻔했어.
잘못했어, 엠버.
공놀이를 할 때 주의할 점을 알려줄게. 골대에 매달리거나 올라가면 안 돼. 자칫하다 떨어지면 크게 다칠 수 있어. 공놀이를 하기 전에는 반드시 충분한 준비 운동을 해야 하고, 지나가는 사람이 공에 맞고 다칠 수 있으니까 사람이나 차가 없는 안전한 장소에서 놀아야 해. 공이 차도로 굴러갔을 땐 직접 주우러 가면 정말 위험해. 그럴 땐 반드시 주변의 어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렴. 어때? 잘 지킬 수 있겠지?
응, 꼭 지킬게, 엠버. <laughs> 할 수 있어, 찰스.
힘내!
야! 우와! 성공이야! 잘했어, 찰스! 해낼 줄 알았어. 야호! 내가 해냈어! <laughs>
어린이 안전 퀴즈왕.
안녕, 엠버.
안녕, 얘들아.
어? 그건 뭐야?
이번에 어린이 안전 퀴즈 대회가 열려. 너희도 한번 도전해봐.
퀴즈 대회? 퀴즈는 별로 자신 없는데.
아, 나도.
너희들이라면 지금까지 겪고 배운 일들을 떠올리면서 잘할 수 있을 거야.
<laughs> 그런가? 그럼 한번 해볼까? 응, 좋아.
해보자!
브룸스타운 주민 여러분, 지금부터 어린이 안전 퀴즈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떨려.
걱정 마. 엠버가 잘할 수 있을 거랬잖아.
그럼 첫 번째 문제입니다. 비 오는 날 홍수가 났을 때에는 높은 곳으로 대피하고 전봇대 옆에 서는 것이 안전하다. 맞으면 O, 틀리면 X로 이동해주세요.
뭐라고? 전혀 모르겠어.
어디로 가야 하지?
3,
X! X로 가자.
1. 정답은 X입니다. 전봇대 옆에 서면 감전이 될 수도 있어요.
아쉽다.
겨우 맞췄네.
다음 문제입니다. 그네를 탈 때는 두 손으로 꼭 잡고 타야 안전하다.
에이, 안 잡고 타도 괜찮아. 어라, 아, 잠깐. 아닌가?
정답은 O입니다. 두 손을 놓으면 떨어져서 다칠 수 있으니까 꼭 잡고 타야 해요.
와, 큰일 날 뻔했네.
다음 문제입니다. 바퀴가 달린 놀이기구를 탈 때 친구와 경쟁을 하면서 타면 위험하다. 맞으면 O, 틀리면 X로 이동해주세요.
아, 맞아. 예전에 존이랑 경쟁하다가 크게 다칠 뻔했었지.
정답은 O입니다. 경쟁을 하다가 다칠 수 있으니까 사이좋게 타야 해요.
맞았다!
좋았어!
세상에, 피터가 계속 맞히고 있어.
<laughs> 장하다, 우리 아들.
주어지는 보기를 보고 정답을 맞춰주세요. 다음 그림 중 계단을 가장 안전하게 이용하고 있는 아이는 누구일까요? 1. 친구와 장난치며 계단을 내려가는 아이. 2. 계단 난간을 타고 내려가는 아이. 3. 난간을 잡고 계단을 내려가는 아이.
아, 존이랑 경쟁을 하면서 계단 난간을 탔다가 크게 다칠 뻔했었지.
네, 정답은 3번입니다.
우와, 실수했다.
정답은 1번. 에스컬레이터에서는 손잡이를 잡는다. 야호! 정답은 2번. 집안에서는 뛰어놀지 않는다. 정답은 2번. 젖은 손으로 플러그를 뽑지 않는다.
야호! <laughs>
이러다 피터가 우승하는 거 아니야?
당연히 우승해야지. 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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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대단해!
어린이 안전 퀴즈 대회 마지막 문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것만 맞히면 내가 퀴즈왕이다.
자, 문제입니다. 바람이 강하게 부는 날에 밖에 있으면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1번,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몸을 움직인다. 2번, 마스크를 써서 바이러스가 전염되는 것을 막는다. 3번, 가까운 건물 안으로 대피한다.
구조대에 도움을 요청한다.
조니, 그건 보기에 없는 거야.
문제가 너무 어려워.
모르겠다. 망했어. 1번? 2번? 아니, 3번. 대체 뭐가 답이지? 피터, 힘내!
침착하게 해.
지금 잘하고 있어!
자, 이제 한 문제 남았어.
조금만 더 힘내.
피터, 할 수 있어!
지금까지 겪고 배운 일들을 떠올리면서 잘할 수 있을 거야.
그래, 맞아! 체온이 떨어지지 않게 몸을 움직이는 건 추운 날 밖에 있을 때 하는 거고, 마스크는 감기가 유행할 때 쓰는 거야. 그렇다면 강풍이 불었을 때는?
만약 밖에 있을 때 강풍이 불면 가까이 있는 안전한 건물로 대피해야 해.
정답은 3번! 바람이 강하게 불 때는 가까운 건물 안으로 대피한다!
과연 맞을까요?
제발 맞아라.
설마 틀린 건 아니겠지?
난 못 보겠어.
3번 정답입니다!
해냈다! <laughs>
어린이 안전 퀴즈왕은 피터입니다!
피터, 퀴즈왕이 된 걸 축하해.
고마워, 엠버. 야호! 내가 퀴즈왕이다!
우리 아들이 최고다!
<laughs>